여기가 어디냐면 과학관입니다. 과학관. 5개월 만에 여기 보행 나왔습니다. 저녁에. 와, 5개월 만에. 2개월 반은 무문관 수행하고 한 달간은 무문관 후유증으로 조용히 집에 있다가 그 다음에 오토바이가 뒤집어져서 다시 거의 두 달 동안, 두 달인가? 아무튼 총 무문관 2개월 반, 그 뒤로 2개월 반 가까이를 여기 오지 못해 가지고 <laughs> 오늘 여기 저녁에 나오니까 너무 상쾌하고 기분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순화라는 분인 것 같은데 소승의 비파사나와 그 사마타와 사마타에 대한 견해를 설명해 주십시오. 이게 제가 받아들이기로는 소승과 대승의 사마타와 위빠사나의 차이가 뭐냐, 거기에 대한 견해를 밝혀달라 그러는데, 뭐 제가 안다기보다는 여기서 배운 거죠. 소승의 사마타 위빠사나의 소승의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대승의 수행을 배우기 힘들죠. 그러나 대승을 배우는 사람들은 소승의 모든 철학을 다 철학과 수행 방법을 배우지 않고서는 대승에 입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티벳에서는 소승 대승을 완벽하게 다 배우고 계율도 마찬가지고 모든 면에서 다 배우죠. 그리고 소승과 대승의 위빠사나 사마타를 한국말로 중국말로 하면 지관법이죠. 지관법인데 이제 지관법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하는 수행이 아나파나사티, 안반수의경, 호흡을 조절해서 하는 거. 그것이 이제 존자님께서 며칠 전에 하신 사념처 수행, 신수심법, 몸을 바라보는 수행, 그 다음에 느낌을 바라보는 수행, 호흡을 바라보는 수행도 있죠. 그 다음에 자기 마음을 바라보는 수행, 그 다음에 법을 바라보는 수행이 있죠. 그래서 법을 바라보는 게 화두는 신수심법에서 아마 법에 대한 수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소승의 지관법, 위빠사나 사마타와 대승의 지관법의 차이는 천태지자대사의 그 책을 보면 마하소지관, 마하대지관이 있는데 아마 그 책을 여러분들 아무리 봐도 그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를 거예요. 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기 와서 보니까 너무 간단해. 그 소승의 지관과 대승의 지관은 아무런 차이가 없고 공성과 즉 보리심을 바탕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 보리심을 바탕으로 하면은 그게 대승의 관법이 되는 거고, 그냥 자기 일신의 해탈을 아라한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하면은 그게 소승의 위파사나와 사마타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면 학파별로 소승학파와 대승학파가 있느냐 하면 설일체유부와 남방에 이제 여러 가지 부가 있죠. 설일체유부를 비롯한 그 남방에 수많은 18개 학파가 있잖아요. 그런 그걸 다 설일체유부에 집어넣고 그 다음에 경량부, 이게 이제 소승의 학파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유식과 중관은 대승학파인데, 소승의 수행을 하는 사람들, 아라한이 되기 위해서 수행하는 사람도 유식과 중관을 모르면 견성하기 힘들다고 여기서는 가르칩니다. 그리고 대승의 보살도 때로는 설일체부의 견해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승수행, 대승수행은 보리심을 수행을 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고, 소승학파, 대승학파는 철학적인 문제죠. 근데 이제 완벽한 것은 대승학파 수행과 대승의 보리심을 같이 수행하는 게 좋죠. 결론으로 말하자면 소승의 위파사나와 사마타, 소승의 지관법과 대승의 지관법은 별 차이가 없다. 별 차이가 없지만 대승의 수행법이 좀 더 다양하고 광범위하고 좀 더 심오한 것이 많이 있겠죠. 특히 보리심에 관한 수행, 자타상환법, 그리고 보리심과 관련된 그 다음에 유식과 중관 자립논증, 귀리논증의 광대한 또 대승에 깨닫는 4대 학파가 다 따로 있죠. 그래서 이런 걸 대승에서는 다 배워야 돼요. 소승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배운지 모르겠지만 중관 귀리논증에서 말하기를 중관 귀리논증을 모르고서는 완벽한 소승에서 견성이 어렵다. 그래서 아공과 법공을 완벽히 깨우쳐야 비로소 소승의 수타원에 도달할 수 있는 그 비량 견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소승의 비파사나와 사마타에 대해서 말해달라고 했는데, 그것은 대승과 소승의 차이가 별로 없다. 물론 대승의 관법과 수많은 관법이 차이는 많이 있지만 근원적인 차이는 보리심을 바탕으로 했느냐 안 했느냐. 대승의 법사에게 보리심의 계의를 받고 64계를 지키고 그것을 목숨처럼 수행하느냐 안 하느냐. 물론 소승의 물론 소타르 세속 5계 10선계도 잘 지켜야 되죠. 그걸 바탕으로 대승의 계를 받아서 대승의 계를 지키고 그 자타성환법이라던가 칠종인과법 같은 그 미륵보살과 문수보살의 그 보리심의 비전 법맥을 스승들한테 전수받아서 그걸 열심히 목숨 걸고 열심히 수행하느냐 안 하느냐 그 차이에 따라서 대승과 소승이 나눠지는 것이지 그 관법 자체로는 나눠지지 않는다.
라는 것이 아마 여기 날란다의 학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길게 하지 않고, 그래서 보리심의 법맥을 가지고 수행하느냐 안 하느냐가 갈라진 것이지, 그 수행법 자체는 백골관이 그러면 소승이냐 대승이냐, 대승 수행을 하는 사람이 백골관 하면 그게 대승관법이 되는 거예요. 보리심을 가지고 이타심을 가지고 일체중생을 위해서 수행하는 사람이. 대충 이 정도로 하고, 오늘은 과학관에서 그 포행을 하면서 짧게 단편 불교 상식의 소승의 비파사나 사마타를 어떻게 보는가, 대승에서는 똑같습니다. 예. 다만 대승의 보리심 법맥을 스승한테 전수받아서 하게 되면 그게 대승의 성불로 가는 길이다 이거죠. 옴 마니 빼메 성불하십시오. 과학관.